오늘 이 시간 예수님의 손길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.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본문의 내용은 이 나인이라고 하는 성에서 일어난 사건을 기록해 놓은 말씀이죠. 이 나인이라는 성의 뜻은 뭐냐면 이 즐거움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. 근데 오늘 이 본문에는 이 즐거움이라고 하는 뜻과는 전혀 상반된 그런 슬픔의 사건을 오늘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죠. 우리가 읽었던 본문 우리 11절 12절 말씀을 우리가 다시 한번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. 그 후에 예수께서 나인이라는 성으로 가실새 제자와 많은 무리가 동행하더니 성문에 가까이 이르실 때에 사람들이 한 죽은 자를 메고 나오니 이는 한 어머니의 독자요 그의 어머니는 과부라. 그 성에 많은 사람도 그와 함께 나오거늘 이라고 기록되어져 있습니다. 여러분, 기쁨과 즐거움이 가득해야 할 이 성읍에 한 과부의 독자였고 이 혈기왕성했던 한 젊은 청년의 죽음으로 인해서 이 마을 전체에 이 슬픔과 절망이 가득했다라고 성경은 오늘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. 오늘 우리가 이 본문을 좀 더 이렇게 자세히 들여다보면 이 아들을 먼저 보낸 그 어머니의 마음, 그 어머니의 마음은 어떻게, 그 어머니를 어떻게 표현하고 있습니까? 바로 과부라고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. 그 호칭 그대로 이 여인은 앞서 사랑하는 남편과 이 사별한 그 아픔을 가지고 있던 여인이었습니다. 그래서 과부가 되어서 이 사회의 최약자층에 속해서 그렇게 살아가던 그런 비련한 여인이었죠. 사회적으로 이 약자 계층에 속했던 사람이었고 또한 이 사랑하는 남편과 사별한 그런 슬픔을 가진 그런 여인이었습니다. 그런데 오늘 이 안타까운 것은 오늘 본문을 보면 이 무슨 이유가 있었는지 아들까지 이 연거푸 상을 당하게 되는 그런 슬픔을 이 여인은 겪게 됩니다. 여러분, 이 자식이 먼저 죽으면 그 자식을 부모의 가슴에 묻는다는 그런 얘기가 있지 않습니까? 그 자식을 먼저 보낸 그 어미의 마음, 이 얼마나 그 마음이 억장이 무너졌겠습니까? 더군다나 이 아들은 이 여인에 있어서는 하나밖에 없는 이 외아들 독자였죠. 눈에 넣어도 아프지 않을 만큼 얼마나 소중한 그런 아들이었겠습니까? 남편을 잃고 없는 형편에 이 아들을 정말 정말 이 애지중지 그렇게 살뜰하게 키우지 않았겠습니까? 그런데 오늘 이 아들마저 잃어버렸다는 것은 한순간 이 여인의 모든 희망과 소망이 끊어져 버렸다라는 것이죠.
그래서 이 여인의 이 형편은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 그 모든 것이 끝난 그러한 상태 속에서 이 절망과 그런 낙심과 이 슬픔과 눈물 속에 이 하루하루를 지낼 수밖에 없었던 그런 여인이었습니다. 이제 이 죽은 그 아들을 입관을 하고 그 관을 메고 이 마을 사람들과 함께 지금 이 나인성 밖으로 이 장례의 행렬, 곧 이 죽음의 행렬이요, 슬픔과 눈물의 행렬이요, 이 고통의 행렬이 지금 시작되고 있다라는 것이죠. 그런데 여러분, 오늘 본문을 보면 이 나인성으로 향하는 또 다른 행렬이 오늘 있습니다. 그것은 뭐냐? 바로 예수님과 그분을 따르는 행렬이었다라는 것이죠. 여러분, 11절 말씀입니다. 11절 말씀을 다시 보면 그 후에 예수께서 나인이라는 성으로 가실새 제자와 많은 무리가 동행하더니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. 지금 여기서 말하는 그 후라고 하는 그때가 여러분 언제입니까? 그때는 오늘 우리가 읽었던 이 나인성의 사건의 그 앞절을 보면 예수님께서 이 병들어 죽어가는 이 백부장의 하인, 이 종을 치유한 사건이 기록되어져 있지요. 다시 말해서 이 그 후라고 하는 말은 이 백부장의 종을 치유하고 회복시키시고 살리신 그 후라는 말이라는 것이죠. 여러분, 지금 이 나인성으로 들어가는 그 행렬, 그 행렬엔 예수님과 함께 그 나인성으로 들어가는 그 사람들의 행렬의 그 걸음은 어떠했을까요? 바로 아마도 이 예수님의 이 놀라운 그 회복의 사건, 이 살리심의 사건, 이 치유의 역사를 경험한 많은 사람들과 그리고 그 제자들의 그 발걸음은 아마 이 기쁨과 환희에 찬 걸음이 아니었겠습니까? 이 환호의 걸음이었고 승리의 걸음이었고 흥분과 이 활기가 넘치는 그런 걸음이었을 것입니다. 그런데 오늘 이 본문에 나오는 이 아들을 잃은 그 어머니의 걸음, 그 마을 사람들과의 걸음과는 아주 정반대되는 그런 걸음이었다는 것이죠. 그런데 지금 이 나인성의 성문의 입구에서 이 장례의 행렬, 죽음의 행렬, 이 슬픔의 행렬과 그리고 그 정반대되는 이 기쁨의 행렬, 생명과 이 승리의 행렬이 지금 마주하게 되었다라는 것이죠. 이때 예수님께서 이 지나가던 그 과부의 행렬, 이 장례 행렬을 바라보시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. 그러시고는 예수님께서 그 여인에게 이 위로의 말씀을 건네주시는데 그 말씀이 뭐냐면 13절 말씀입니다. 주께서 과부를 보시고 불쌍히 여기사 울지 말라 하시고.
예수님께서 이 나인성으로 들어가실 때에 그 나인성 밖으로 나오던 그 아들을 잃어버리고 모든 소망이 끊어져 버린 그런 탄식과 눈물과 이 절망의 시간을 보낼 수밖에 없는 이 여인을 바라보시고 주목하셨다라는 것이죠. 예수님께서는 그런데 이 여인을 그저 눈으로 그냥 그저 바라보신 것에서 멈춘 것이 아니라, 그 여인을 주목한 것에서만 끝난 것이 아니라, 오늘 이 말씀을 보면 예수님께서 그 슬픔을 당한 과부를 불쌍히 여겨주셨다라고 오늘 말씀하고 있습니다. 여러분, 이 불쌍히 여기다, 오늘 여기 말하는 이 불쌍히 여기다라는 말의 이 원어의 뜻을 보면 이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. 창자가 뒤틀려지는 듯한, 창자가 끊어지는 듯한 아픔이라는 그런 뜻을 가지고 있다는 것이죠. 그 뜻을 가진 단어가 바로 이 불쌍히 여기다라는 단어라는 것입니다. 지금 예수님께서 이 과부의 아픔을 주목하여 보시고 그 보시는 것에서만 머물러 끝난 것이 아니라 그 여인이 당한 그 아픔을 불쌍히 여겨 주셨다라는 것입니다. 이 말은 예수님께서도 아마 이 과부가 가지고 있는 이 창자가 마치 끊어질 듯한 사랑하는 아들을 잃어버리고 창자가 갈기갈기 찢어지고 뜯어지는 그런 아픔에 그 고통을 예수님께서도 동일하게 함께 아파하고 고통스러워하고 계신다라는 것이죠. 그만큼 이 여인의 아픔과 동일한 아픔을 우리 예수님께서 가지고 계셨다라는 것입니다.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, 혹 지금 이 여러분의 삶 가운데 혹여나 이 말 못할 이 아픔과 그 상처로 하루하루를 눈물로 지새는 분들 혹시 계시지는 않습니까? 정말 창자가 끊어질 듯한 그런 슬픔으로 모든 것을 다 포기해버리고 그 절망과 탄식으로 그렇게 나날들을 보내시고 계신 분은 계시지 않습니까? 그러나 여러분, 세상 사람들은 우리 속에 가지고 있는 이 아픔과 상처들을 외면하고 몰라준다 할지라도 우리 모든 속에 있는 이 아픔과 상처, 내가 가지고 있는 그 모든 그 괴로움들은 우리 주님께서, 우리 예수님께서 우리의 그 아픔과 상처들을 여전히 바라보시고 주목하여 계신 줄 믿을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. 주님은요, 한순간도 주님의 그 시선이 우리에게서 거두어 간 적이 없고 날마다 날마다 우리의 삶을 여전히 눈여겨 주목하여 보고 계신다라는 것입니다. 뿐만 아니라 우리 주님께서는 우리의 삶을 바라보실 뿐만 아니라 우리가 가지고 있는 그 아픔, 우리가 느끼고 있는 그 괴로움, 우리가 가지고 있는 그 동일한 그 슬픔의 감정으로 우리를 우리의 그 아픔을 함께 짊어지시고 우리의 고통의 그 자리에 함께 동행하여 주고 계신다라는 것입니다. 이러한 이 긍휼의 하나님의 그 사랑의 주님, 우리의 그 아픔을 짊어지시고 우리의 모든 슬픔과 함께 나누시는 그 사랑의 주님을 우리의 삶 가운데 날마다 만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 이 나인성 이 과부의 이 아픔을 보시고 찾아오신 그 주님께서 그 여인에게 다가가셔서 말씀하시지요. 울지 말라. 이 위로의 말씀을 건네주시게 됩니다. 그렇게 위로 말씀을 건네주시곤 예수님께서 이 시체가 담긴 관에 손을 대시게 되지요. 오늘 14절 말씀입니다. 가까이 가서 그 관에 손을 대시니 맨 자들이 서는지라. 예수께서 이르시되 청년아 내가 네게 말하노니 일어나라 하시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. 여러분, 이 당시 그 율법에는 죽은 시체를 이 만지거나 관을 만지면 만지는 사람 역시 이 부정하게 취급받았던 그런 시대였습니다. 그런데 우리 예수님께서는 그런 모든 것을 다 알고 계셨음에도 불구하고 그 관을 가까이 다가가셔서 그 관을 만지시고는 또 그 관에다가 청년아 내가 네게 말하노니 일어나라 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계시죠. 여러분, 그 결과가 어떻게 되었습니까? 그 결과 이 15절 말씀입니다. 죽었던 자가 일어나 앉고 말도 하거늘 예수께서 그를 어머니에게 주시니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. 예수님의 그 손길이 그 관에 닿자, 예수님의 그 손길이 시체 썩은 내가 진동하는 그 부정한 관에 닿자, 여러분 그 관이 어떻게 되었습니까? 절대 절망의 관이, 절대 이 죽음의 관이 절대 희망의 관으로, 절대 생명의 관으로 바뀌게 되어지는 놀라운 일이 벌어졌다라는 것이죠. 예수님의 그 손길이 그 시체에 담긴 그 관에 닿자마자 원래 이 나인성의 그 아름답게 눈물과 슬픔이 변하여 기쁨과 즐거움이 되는 놀라운 은혜의 사건이 일어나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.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, 저와 여러분의 삶 가운데도 이런 예수님의 치유의 손길, 회복의 손길, 이 살림의 손길을 날마다 경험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 우리의 상한 심령 가운데 메말라버린 우리의 영혼 속에, 이 죄로 죽어버린 우리의 마음 가운데, 상처와 아픔뿐인 우리네 삶 가운데 그 주님의 능력의 손길이, 그 회복의 손길이 날마다 터치되어질 수 있기를, 그래서 우리네 삶이 날마다 살아남의 은혜가 경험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
뿐만 아니라 이 나인성 과부의 이 죽은 아들이 살아나는 이 놀라운 기적을 경험한 이 과부와 그 마을 사람들이 그 놀라운 치유와 이 다시 살림의 사건을 경험한 후에 하나님께 영광을 올리게 됐는데요. 그 영광 올리는 장면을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. 16절 말씀입니다. 모든 사람이 두려워하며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 이르되 큰 선지자가 우리 가운데 일어나셨다 하고 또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을 돌보셨다 하더라. 지금 이 마을 사람들이, 이 과부가 지금 하나님께 이 영광 돌리며 한 고백이 무엇입니까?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을 돌보셨다라고 이렇게 고백하고 있다는 것이죠. 자기 백성들을 끝까지 책임지시고 돌보시고 인도하시고 살리시는 분이심을 지금 이 마을 사람들과 이 과부는 지금 믿음으로 고백하고 있다는 것입니다. 여러분, 저와 여러분의 그 입술 가운데서도, 저와 여러분의 삶 가운데서도 이런 믿음의 고백, 감격의 고백, 이 감사의 고백, 회복의 고백이 날마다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 주님의 그 회복의 손길이, 주님의 그 치유의 손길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나를 살리셨다, 하나님께서 나를 돌보셨다, 하나님께서 나를 눈여겨보셨다, 하나님께서 나를 찾아와 주시고 하나님께서 나를 이렇게 해주셨다 라고 하는 그런 믿음의 고백이 날마다 날마다 여러분 삶 가운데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. 그럴 때에 우리의 삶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살아계심이 증거되어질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그 능력의 이름이 우리의 삶을 통하여 선포되어질 줄 믿습니다. 마지막으로 제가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제 마음속에, 제 머릿속에 너무나 너무나 맴도는 찬양이 있었습니다. 그 찬양을 잠깐 소개하고 싶은데요. 이 사랑의 손길이라는 찬양인데요. 이 가사가 어떻게 해야 되냐면, 나를 위해 오신 주님, 나의 죄를 위하여서 유대민족들에게 잡히시던 그날 밤에 아무런 말도 없이 우리에게 사랑을 보여주신 주님 예수 십자가를 지셨네. 이 세상에 오신 주님, 나의 죄를 위하여 로마 병정 창과 칼에 찔리시던 그날 오후 아무런 말도 없이 우리에게 평안을 약속하신 주님 예수 십자가에 못 박혔네. 후렴절이 있는데요. 이 후렴절이 오늘 말씀의 마무리가 같은데요. 이 후렴절 가사를 보면, 찬양을 보면 이렇습니다. 그러나 언젠가 주님을 부인하며 원망하리라.
있을 때에 나에게 오셔서 사랑의 손길로 어루만지셨네. 거절할 수 없어, 외면할 수 없어, 주님의 그 손을 잡았었네. 주님의 사랑에 뜨거운 눈물을 흘리고야 말았다네. 여러분, 여러분의 그 손길, 예수님의 그 손길, 예수님의 그 터치 한 번으로 이 죽음의 행렬, 이 절망의 행렬, 슬픔과 고난의 행렬이 이 생명의 행렬이요 기쁨과 즐거움의 행렬로 역전되어지는 그런 기적이 일어난 것처럼 날마다 우리의 삶 가운데도 그 주님의 손길을 잡음으로 이러한 기적과 같은 역전이 일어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 여러분, 죽음은 결코 생명을 이길 수가 없습니다. 죄의 권세, 어둠의 권세는 결코 생명의 근원 되시는 그 주님을 이길 수가 없습니다. 그러므로 날마다 우리가 주님을 만나기를 사모하고 주님의 손길을 날마다 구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. 그럴 때에 우리의 삶이 그 주님의 손길로 말미암아 회복될 수가 있는 것입니다. 부정한 우리의 삶도 그 주님의 손길로 말미암아 정한 삶으로 변화되어지고 이 은혜가 우리의 자녀와 우리의 가정과 일터와 우리의 온 삶 가운데 이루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